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장가로서의 하서 김인후를 만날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역사가 백승종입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조선시대에는 선비를 평가하는 가장 일반적인 세 개의 기준이 있었다. 첫째는 도학, 즉 학문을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절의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문장을 얘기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선비란 글을 다루는 이이기 때문에 얼마나 훌륭하게 시와 문, 시문을 잘 짓는가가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선비를 평가하는 기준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른바 선비 가문을 평가하는 기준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가령 도학 그랬으니까 우리 집안에는, 저 집안에는, A라고 하는 집안에는 학자가 몇 분이나 계셨던가, 또 저 집안에는 사화나 당쟁 때 올곧은 발언을 해서 유배를 가고 희생을 당한 분이 몇 분이나 됐는가, 이걸 따지보고요. 그 다음에 저 집안에는 벼슬은 하지 못했더라도 문집을 남긴 분이 몇 분이나 됐는가, 그걸 이제 골고루 따져가지고, 그래서 우리 광주에서는 기노박 이 세 집안이 제일 좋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호남에서는 장성의 기씨나 또 장성의 울산 김씨나 또는 송강의 자손이라거나 또는 해남의 윤씨의 자손이 제일이다, 그런 평도 했죠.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었지만 어쨌든 문장이라고 하는 것도 개인뿐만 아니라 한 집안을 평가할 때, 그리고 한 지역을 평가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 하서는 문장가로서도 아주 탁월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서집이라고 하는 문집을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정조임금의 후원금을 받아서 만든 하서집입니다만은 대부분 시로 돼 있어요. 대부분. 논문이 빠졌으니까 시죠. 편지가 실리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그 편지도 되게 많이 썼을 텐데 썼다는 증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남아있지 않아서 유감이다. 근데 어쨌든 하서는 시경을 1000번 읽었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에. 그러니까 사서 삼경 중에 하나가 시경이잖아요. 시경을 1000번을 읽어서 어느 정도였냐면 시경의 대문과, 그러니까 주문이죠. 주문과 잔주, 자잘한 주석까지를 다 외우고 있었다. 그래서 하서의 시는 미화하는 건 아닌데 여러분이 저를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울산 김씨한테 장학금을 얼마나 받았습니까? 라고. 없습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하서는 시경을 정말 통달했기 때문에 하서의 1600편의 시를 보면은 전부 다 시경투예요. 그러니까 시경에 나오는 시처럼 어떻다? 특징이 있죠. 특징이 매우 고아하다. 고졸한 듯 하면서도 전화한 느낌이 있다. 그러니까 이 전화란 말은 여러분이 좀 아시다시피 좀 정중하고 아름다운, 매우 품위 있는, 그러니까 소박한 듯 하면서도 굉장히 품위 있는, 뭐 그 이상 얘기할 것이 없네요. 그런 아주 훌륭한 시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하서의 문장은 매우 탁월한데 이 하서는 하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 하서를 비롯한 16세기의 대표적인 호남의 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재미있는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분들은 한글을 매우 중시했어요. 한글을. 왜냐하면 한문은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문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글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숙달이 되면 한문으로도 자기의 정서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지만 거기까지 가려면은 일단 초보적인 단계에서는 정확하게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번역의 중요성이 있다라고 봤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하서는 특히 그래서 이른바 백년초회라고 하는 말하자면 초보자를 위한 한시 학습 교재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내내 유행했던 그 백년초회, 백년이란 말은 100개의 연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100개의 귀절이죠. 말하자면 중요한 당나라 송나라 때의 모범이 될 만한 시 귀절을 100개를 뽑아서 그것을 초회했어요. 해석했어요. 뭘로 해석했어요? 한글로 해석했어요. 그래서 아이들도 시를 정확하게 맛을 보면서 익힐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백년초회가 제가 그 전에 독일에서 대학생들 가르친 적이 있는데 꽤 오래 가르쳤죠. 그런데 그때 제 지도를 저만 지도한 건 아니고 저도 같이 지도했던 네덜란드 학생 하나가 백년초회를 가지고 박사 논문을 썼어요.
백년초회를 가지고. 그 백년초회가 그이가, 저는 그 일을 통해서 배운 거죠. 그 박사 논문을 쓸 때 보니까 백년초회의 이본들이 100가지도 넘어요. 현재 남아있는 게. 그 중에는 우리나라에는 없어도 러시아의 상트페테르스부르크에도 있는 것도 있고, 뭐 하여튼 일본에 있는 것도 있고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이가 쓸 때 보니까 백년초회의 저자가 누구냐 하는 것도 그이가 굉장히 고민을 했죠. 근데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확실해지더라고요. 뭐가 확실해져요? 이거는 하서 김인후가 했다고 하는 것이 분명해요. 그러니까 하서 김인후는 아주 훌륭한 번역 작가이기도 했다. 하서 김인후는 젊은이들, 청소년들에게 한시 입문서를 만든 대단히 훌륭한 저자이기도 하다. 자신이 시를 잘 쓰는 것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을 한시의 세계로 안내하는데도 매우 탁월한 능력이 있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하서 김인후의 시들을 우리가 다 볼 수는 없지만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누구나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좋은 정원이 바로 소쇄원이잖아요. 그죠? 그 소쇄원의 주인 양 선생과 하서 김 선생이 아주 절친이었거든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소쇄원의 48영, 소쇄원의 풍경을 구석구석을 다 누비면서 하서가 쓴 시가 있어요. 그 시는 하서집에도 남아있고 다른 데를 통해서, 다른 문헌을 통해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 보면 이런 거죠. 느낌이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1영, 48영 중에 첫 번째 수가 바로 작은 정자 난간에 기대다 라고 하는 시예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48영을 다 새겨놨잖아요. 현판에. 소쇄원에 가면 여러분이 이미 보셨을 것입니다. 또 미처 주목하지 않으신 분은 다음에 소쇄원을 가실 적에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는 이런 말이 나와 있죠. 소쇄원 안 모든 경치 서로 어울려 소쇄정 이루었네. 눈 높이 들면 시원한 바람 불어오고 귀 기울여 영롱한 물소리 들어보네. 뭐 이제 번역은 이보다 더 여러분이 더 잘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미지는 대개 들어오시죠. 그러니까 소쇄원에 갔을 적에 첫 구절에서 이제 소쇄원의 풍경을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하고 있다. 눈을 높이 들어서 멀리 바라보면 시원한 바람이 느껴지는 듯하고 또 귀를 기울여 보면 물소리, 아주 또랑한 물소리가, 아름다운 물소리가 똑똑 떨어지는 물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그래서 이제 그 비경을 하나씩 하나씩 한꺼풀 한꺼풀씩 벗겨가는 그런 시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오늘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 사실은 비단 하서 김인후만 한시에 뛰어났던 것은 아니죠. 우리 호남에는 본래 시의 전통이 깊다. 그리고 하서를 통해서 후대로 이어지는 그런 문학적 흐름도 매우 강하다. 그걸 말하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과거 시험 중에 생원진사시라고 하는 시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원을 100명 뽑고 진사를 100명 뽑는 시험을 생원진사시라고 하는데, 우리 호남에서는 생원이 많을까요? 진사가 많을까요? 그게 이제 한 질문입니다. 우리 호남에서는 생원은 별로 없고 진사가 많습니다. 그러면 생원과 진사는 격은 동격인데 선호도는 어느 쪽이 높았을까요? 진사를 선호했습니다. 그건 호남에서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진사를 선호하는데 우리 호남은 진사가 아주 많이 나왔다. 생원은 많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경상도는 어땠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짐작하시겠죠? 경상도에서는 생원이 많이 나와요. 경상도에는 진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훌륭한 작가는 가령 조정래라든가 그런 훌륭한 작가들은 대개 어디서 나온다? 호남에서 나온다. 반면에 훌륭한 학자는 경상도에서 많이 나온다. 그래서 그 기질적인 차이도 있는데 그 기질적인 차이는 DNA가 그런 것이 아니고 문화적 DNA가 그렇다. 생체적 DNA가 아니고 그 문화적 DNA의 호남의 문풍을 아주 보란 듯이 잘 보여준 학자는 이미 15세기에 시작이 돼요. 15세기에 불우원 정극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지금 과소평가되고 있는 대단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이 하서 김인후 선생도 불우원 정극인의 뒤를 이은 호남의 시인이었다 하는 걸 잘 알아야 되고요. 하서 김 선생의 처갓집이 바로 이 무성서원이 있는 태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걸 철저하게 그 전통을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서 김 선생의 또 다른 스승이 바로 누군가? 그분이 바로 면앙정 송순이라고 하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창평의 대문호죠.
그래서 그런 흐름 속에서 매우 시문을 중시하는 흐름 속에서 하서가 자라났고, 그래서 하서의 제자 중에는 송강정철과 같은 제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보실 것은 송강정철이 쓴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호남의 문인들은, 그러니까 호남에는 문인이 많다, 시를 잘 다루는 분이 많다, 글을 잘 다루는 분이 많다. 그런데 다른 지역하고 차이는 뭐냐면 우리 호남의 문인들은 한문으로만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뭘로도 쓴다? 한글로도 쓴다. 그 한글로도 시를 쓰는 그런 풍습이 이미 불우원 때부터 나타난다. 그래서 불우원과 또 면앙정과 하서를 거치면서 그것은 호남에서는 아주 딱 굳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남의 시인 묵객들은 한문으로만 쓰지 않고 우리말을 잘 이용한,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러한 바탕 위에서 나중에 판소리도 호남의 판소리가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정철의 시중에 이런 것이 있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 다하여라. 지나간 뒤면 애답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 성리학의 실천적인 부분, 효 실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말로 담았는데 이 시조가 매우 짧은 듯 하면서도 아름다운 글이죠. 그런 흐름 속에서, 이런 말하자면 호남의 문장의 흐름 속에서 저는 누구까지를 꼭 언급하고 싶냐면 뒷것이라고 하는 김민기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김민기의 아침 이슬, 김민기의 이것 저것들을 보면은 매우 시어가 단순하면서도 아주 품위가 있다. 그것은 마치 하서의 시와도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하서 한 사람이 아니고 하서를 비롯한 15, 16세기의 호남의 많은 문인들은 국문학사상으로 보면은 호남 가단이라고 불러도 좋을 정도죠. 그래서 호남에는 문인들이 그렇게 한문으로 된 시가, 한글로 된 시가를 많이 읊고 거기에 아주 수준 높은 작품들을 많이 남겼다. 그 중에 뚜렷한 한 흐름이 1514년에 창평에서 면앙정을 중심으로 형성된 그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후계자가 바로 하서 김선생을 비롯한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나중에는 송강정철을 비롯한 성산가단으로 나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두 사람이 이런 문학활동을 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여러 명의 호남의 선비들이 그런 훌륭한 전통을 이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저자 시비가 좀 있긴 한데 이것도 명백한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노래 하나, 자연가라고 하는 노래가 있잖아요. 청산도 절로 절로, 녹수도 절로 절로, 그 다음에 뭡니까? 산절로, 수절로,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산수간에 나도 절로. 이 중에 자란 몸이 늙기도 절로 하리라. 이 시조를 가지고 사계 김장생이 썼다라고는 주장도 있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이 시조를 제가 좀 조사를 해보니까 하서의 그 자손이죠. 하서의 자손 중에서 별명이 소하서라고 불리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분이 이 하서의 글들을 김장생의 제자로서, 그분은 김장생의 제자였어요. 그래서 하서 선생의 그런 유작들을 갖다 보여줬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조가 잘못 흘러 들어가 가지고 마치 김장생의 작품처럼 오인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 이 자연가는 여러분이 깊이 음미해 보시면은 아마 거기에 담긴 여러 가지 뜻을 유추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다룬 것은 문장가로서의 하서, 하서 단 한 사람이 아니고 하서를 비롯한 호남 시가단이라고 하는 것에 위대한 존재가 있었다는 것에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